해왔고요. 몇 년 전에는 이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한 것을 사회주의 시급하다라고 하는 책을 통해서 새로운 국가 비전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일 것 같고요. 읽어보신 분들도 있고 안 읽어보신 분들도 이제 있을 것 같아요. 되도록이면 이 시간을 아시면 한번 읽어보시는 것이 앞으로 제가 이야기할 어떤 정치 이슈와 관련된 것을 바라보는 어떤 눈, 가치관이죠. 이런 것에 많은 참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